시크릿하게 다이아몬드를 더드림 이 세 그룹 그룹장님께 이런 자리를 성장할 공간을 마련해 주신 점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다이아몬드 그룹장님, 소진 그룹장님에게 저희 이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자기소개를 하자면 김선아 사장님께서 이미 해주셨기 때문에 시간상 관계로 저는 다이아몬드 그룹 박가윤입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PM은 프리미엄의 약자로서 고품질, 고품격을 의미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PM은 원서버로 아이디 하나로 전 세계로 원서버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글로벌 기업인데요. 1993년에 설립되어서 지금까지 32년이 되었고 이미 50여 개 국으로 벌써 지사가 있고 유통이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사진 속에 이분은 롤프 소르그 회장님이신데 이분은 창립자이시자 CEO이십니다. 그리고 PM은 가족 경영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재무구조가 아주 탄탄함으로써 신용평가가 triple A입니다. 참고로 애플이나 삼성보다도 신용평가가 높아서 부채 비율은 없습니다. 100년 동안 도산될 확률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PM의 롤프 소르그 회장님은 이미 두 번이나 포브스 최신호 메인지를 장식했습니다. PM의 이념을 말씀드리자면 사람을 건강하게 하고 또 필요한 영양분 주고 변화를 가질 수 있게 하며 자신감을 업되게 하고 수입을 늘려서 정말 즐거움과 기쁨 속에서 생활할 수 있게 한다고 하는 이 개념입니다. 저는 이 이념을 보고 정말 이 회사는 몸담고 할 수 있는 것이겠구나. 정말 보통 사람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업이지 않겠나 이렇게 이해를 하였습니다. 피엠 인터넷 회사 본사는 룩셈부르크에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 본사는 독일에, 북미 본사는 미국 플로리다주에 있으며 아시아 태평양 본사는 싱가포르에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에는 말레이시아를 시작으로 태국, 싱가포르, 대만, 일본, 대한민국 이렇게 올해는 또 중국의 원년이죠. PM은 2018년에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대한민국의 36번째 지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18년에는 24위에서 지금은 2024년 6위까지 등극하였습니다. 6위란 것은 전 세계 22,000여 개 직접 판매 회사 중에서 6위를 등극했다는 것이고 4년 만에 우리나라에서는 업계 3위로 진입하고 지금까지 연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부터 5년 동안 연속, 그것도 연속 브라보상을 수상했는데 이 상은 한 번도 타기 힘든데 연속 5년 동안 이 상을 수여받은 것은 PM 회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회사 제품들이 왜 프리미엄하고 고품질인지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연구진들입니다. 연구진들은 어느 한 분의 과학자가 아니라 의학 과학자들 각 분야에서 으뜸으로 가는 연구진이고요. 룩셈부르크 정부가 설립한 LIST 과학기술연구소 그리고 어퍼 오스트리아의 응용과학대학교랑 협력하여서 NTC 기술이라는 대표적인 기술력을 갖고 전 세계 건강식품업계에서 매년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또 기존 제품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M의 모든 제품은 완전 천연입니다. 천연이고 하고 합성은 너무너무 천지 차이입니다. 요즘에 뉴스에서 합성 비타민 이런 어쩌고 저쩌고 많이 때리죠. 그것은 다 원인이 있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결국은 영양소로 분해가 돼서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변해서 사람들이 눈도 깜빡이고 말도 하고 생활을 하게 살게 되는데 우리가 태우는 영양소, 타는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무기질, 태우는 영양소, 무기질, 비타민과 잘 조화가 돼서 균형을 이루고 내 몸에 들어가서 세포 속까지 들어가야 독소로 남지 않고 찌꺼기 남지 않습니다. 근데 세포까지 들어가지 못하면 우리 먹은 영양소는 독소로 쌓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NTC 금방 말씀드렸는데 NTC란 뭐냐? NTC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필요할 때 필요한 곳으로 정확히 세포까지 전달하는 일종의 영양소 전달 개념입니다. NTC는 진짜 70여 개의 특허와 또 20여 개는 아직 출원 중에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기술력이죠. 여기서 중점만 말씀드리자면 마이크로솔브 기술. 우리 기름이 물에 녹지 않지요. 지용성 영양소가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제약회사에서도 이것을 아주 고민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PM은 상식을 타파하고 지용성 영양소를 수용화시켜서 우리 몸에 쉽게 흡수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또 이 PTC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영양소를 세포 안까지 들어가게끔 전달을 한다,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영양소 기간에는 정말 팀워크가 잘 이루어져야지 서로 상극되는 영양소, 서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영양소가 있지만 이것을 잘 배합해서 우리 몸에서 다 흡수 이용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NGP고요. 또 사업자들 다 아시지만 우리는 액상 상태로 드실 수, 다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타서 마실 수 있기 때문에 흡수율이 좋고요. 또 그 다음은 아유르베다 약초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3000년이 넘는 기술인데 단순한 치료법이 아닌 생명과 장수에 대한 종합적인 의학 체계라고 배웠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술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안 넘어가네. 그리고 PM에는 인증들이 있는데, 인증들이 맞는데 저는 코셔 인증, 할랄 인증을 왜 제일 앞에 두었을까 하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보니까 코셔 인증은 유대교 율법대로 원료, 생산공장 조리 방법 다 해서 세계 만들어졌습니다. 세계 유대인 선수는 많지는 않아요. 1520만 명인데 유대인들은 정치, 경제, 과학, 문화를 다양한 방면에서 문화, 다양한 방면에서 영향력을 발휘해요. 그리고 아주 돈이 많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코셔 식품을 만들고 코셔 식품입니다. 시장 규모가 2,500억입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새로 출시되는 음료 40% 이상이 코셔 인증을 받을 정도로 주류 시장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할랄 인증, 할랄 인증하면 이슬람이죠. 이슬람 율법에 대한 생산입니다. 원료 추출부터 생산자 손에 전달되는 전체 과정까지 이게 할랄, 이슬람교를 믿고 있는 사람, 이런 분들이 다 드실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 그 율법에 맞췄다. 그 말씀입니다. 2025년 기준 무슬림 인구는 20.5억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벌써 세계 인구의 4분의 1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2010년 대비해 21% 증가했고 이거는 모든 종교 집단보다 훨씬 빠른 성장입니다.
그리고 GMP는 의약품 생산 기준이죠. 독일 PM 제품은 건강식품인데도 불구하고 엄격한 그것도 유럽의 GMP 생산 기준을 준수하였습니다. Made in Germany 독일제라는 말도 일종의 브랜드인데 GMP 그 까다롭다는 유럽 GMP를 통과했고요. 큐브 인증이란 뭐냐면 큐브 인증은 유럽 쪽에 가면 유럽이나 북미 쪽에는 큐브 인증하면 프리 통과합니다. 큐브는 기술 검증기관인데요. 제3인증기관입니다. 엘랍 실험실에서 우리 제품을 수시로 이미 유통된 제품이나 창고에 있는 제품을 수시로 이들이 가져가서 바로 그 결과를 공식 사이트에 올리기 때문에 그만큼 투명하고 안정됩니다. 그리고 건강식품, 우리 제품마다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적혀 있죠. 우리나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45개국 이상의 나라가 모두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믿을 만한, 더욱 믿을 만한 건 있는데요. PMA 모든 제품은 도핑 프리입니다. 타 회사의 3가지에서 5가지가 아닌 전 제품이 클린 리스트에 등재돼서 도핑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호르몬 전구체 그리고 스테로이드제 이런 각성제들이 들어있지 않아서 정말 몸값이 비싼 운동선수들도 전 경기 중에서 올림픽 전기간에 섭취 가능하기 때문에 노인, 아이, 어른, 임산부까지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PM 회사는 자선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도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PM 제품을 먹을 때마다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에게, 어려운 아이들에게 생명 1시간씩 이렇게 연장을 하면서 PM 마시는 것만으로 우리가 자선활동을 하는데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여사님은 롤프 소르그 회장님의 부인이신데 자선활동가입니다. 매년 어려운 아이들을 돕고 있는데 지금까지 25개국 6,600명의 아동을 돕고 있고 10,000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 회사는 매출을 토대로 기부를 하지만 PM은 목표를 세우고 기부를 한다고 대한민국 월드비전 대표님이 그렇게 참 처음 보는 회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회사 소개를 했고요. 지금 나머지 시간에는 간단하게 제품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독일 PM에서 기초 3종이 전체 매출의 75% 이상을 차지할 만큼 보통 사업자들 그렇게 얘기하지요. 기초 3종 일을 다 했다. 그만큼 기초 3종이 기초 3종으로만으로도 우리 몸을 정말 깨끗하게 정화시키고 기본적인 건강, 생각지도 않은 부분이 다 좋아지는 현상들이 많지요. 그러면 먼저 액티바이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액티바이즈 하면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혈관 청소부, 산소 주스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액티바이즈를 마시는 순간 혈관을 뚫어줘. 뭐 때문에 NTC 기술로 정확히 빠르게 혈관을 뚫어줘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킴으로 혈행이 올라가게 좋아지겠죠. 그래서 체온이 올라갑니다. 체온이 상승되면 또 우리 면역력도 업되고, 이렇게 해서 액티바이즈는 수시로 피곤할 때, 나른할 때, 그리고 집중이 필요할 때, 진짜 육체 노동자 그리고 머리를 많이 쓰는 분 다 액티바이즈를 드실 수 있고요. 지금 유통되는 액티바이즈는 지금 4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5+1 진행 중인 스테비아, 그리고 레몬 라임 맛, 그리고 피치 아이스티 맛 지금 여름에 시원하게 드시고 좋고요. 또 겨울에는 액티바이즈 펀치로 따뜻하게 내 몸과 손과 발이 따뜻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액티바이즈를 드시면 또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액티바이즈를 먹고 나서 귀 언저리가 다 빨개졌습니다. 나중에 보니 생식기 쪽으로 요거 약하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정말 맞는 것 같고요. 저희 남편은 액티바이즈를 많이 5스푼, 6스푼 먹어야 머리가 찌릿하고 따끔따끔한데요. 예, 저희 남편은 참고로 고지혈이거든요. 그리고 또 많은 애용자들 보면 두드러기가 많이 나요. 피부 발진이 많이 나는데 이것은 약물 과다 복용 때문이랍니다. 요거는 책자로 또 사장님들이 현장에서 많은 애용자들 만나고 그들과 얘기를 나누다 보면 더 많은 지식을, 더 많은 경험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파워 칵테일. 파워하면 힘이지요. 칵테일은 이 많은 좋은 것을 섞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들어갔을까요? 빨주노초 파남보 많지요. 우리가 사람이 병이 걸린 것은 세균과 바이러스 침입이 10%고 그 다음은 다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우리 몸에 건강한 세포를 해치기 때문에 우리 몸이 피로하고 염증이 생기고 거기서 이제 또 질병으로 발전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는 부단히 항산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파워 칵테일은 항산화 영양소가 4가지 기본적으로 들어갔습니다. 현대인들은 그레이드 4라고 하지요. 비타민 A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니움 이렇게 들어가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항산화 상품 여기서 대표적인 게 강황이 있습니다. 강황 한국 분들이 아주 좋아하지요. 물에 끓여 먹고 밥에 넣어 먹고 아무리 해도 흡수가 잘 안 됐지만 NTC 기술로 강황의 흡수율을 45배나 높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32가지 과일 유래, 식물 유래 영양소가 들어가 있고 또 장에 좋은 유산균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산균은 마리수보다 가지수보다 어떤 유산균이 들어갔는가 중요하는데 여기는 파워 칵테일은 두 종의 강력한 유산균이 들어가 있습니다. 락토바실러스 루테리, 이는 우리 헬리코박터의 증식을 억제합니다. 그리고 예민한 체질을 바꿔주고 또 락토바이러스 에스토필러스는 유일하게 여성 비뇨기까지 나살아 남음으로 우리 비뇨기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유산균이 있으면 유산균 먹이가 있으면 더 좋겠지요. 7가지 식이섬유, 얘네들은 유산균의 먹이가 되고 장내 찌꺼기를 부착해요. 우리 몸 밖으로 배출하며 또 여기 또 불용성 식이섬유가 있는데 우리 장벽을 깨끗이 빗자루처럼 쓸어내려서 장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B군이 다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또 촉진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말 파워 칵테일 하나로 우리 장의 갱신 주기는 2, 3일이죠. 때문에 제일 빨리 효과를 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저 주위 사람도 마찬가지고 변비가 2, 3일 안에 좋아지는가 하면 진짜 대변이 항상 물 형태였는데 대변이 모양이 나오고 이런 현상들이 생기죠. 때문에 파워 칵테일은 우리 장을 건강하게 합니다. 장은 우리 몸의 75에서 80%의 건강을 책임지기 때문에 파워 칵테일 드시고 네, 카워 칵테일을 드심으로써 면역력이 올라가고, 또 장은 제2의 뇌죠. 뇌 건강까지. 왜냐하면 지금 뇌 건강에 문제가 많이 생긴 분이 현대인들은 너무 많지요. 치매, 그리고 그리고 우울증 등등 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럼 파워 칵테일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침에 든든하게 파워 칵테일로 이렇게 함께 식사 대용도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PM의 3종 중에서 리스토레이트. 리스토레이트 하면 휴식과 회복을 의미합니다. 주성분이 뭐냐 봤더니 주로는 8가지 미네랄 그리고 비타민 D3입니다. 비타민 D3는 미네랄의 흡수를 도와주고 저는 옛날에 PM을 접하기 전에 3개월마다 비타민 D3 주사를 맞아서 이렇게 수면을 약간 도움되도록 이렇게 유지해 왔는데 PM을 먹고 나서 2개월 만에 비타민 D 주사나 기타 보조제가 필요 없게 됐습니다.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4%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정말 미네랄이 없으면 모든 생체 활동이 진짜 끄일 만큼 미네랄이 없으면 비타민과 효소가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서 독소와 중금속을 또 밖으로 밀어내고, 왜냐하면 중금속과 길항작용으로서 그 다음에 면역력이 올라가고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손톱, 발톱, 머리카락, 뼈 하면서 미네랄이 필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PM을 드시고 나서 리스토레이트를 드시고 피부가 맑아지고 또 붓기가 빠지는 현상이 아주 많지요. 여기 지금까지 기초 3종 소개했고요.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제가 얼마 했나요? 좀 더 할 수 있나요?
네, 사장님 조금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현대인들이 피할 수 없는 게 금방 말씀드린 게 지금 중국하고 한국하고 막 헷갈리네. 활성산소지요. 활성산소를 계속 우리 몸에서 배출하기 때문에 항산화를 해야 됩니다.
중국어랑 한국어랑 헷갈리네.
젤슈츠, 지금도 5+1 행사 중이죠. 젤슈츠는 항산화, 사향제가 다 들어가 있고 또 생강 추출물, 그다음에 플라보노이드, 과일야채 혼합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젤슈츠는 자연의 선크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만큼 항산화라서 피부를 맑고 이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미인지수라고 하고요. 또 지금은 사과 맛이 행사 중이죠. 사과 맛은 또 여름에 시원하게 드실 수 있고 또 스피루리나라는 성분이 또 더 들어있어요. 스피루리나 성분은 항염 작용이 아주 좋고요. 이 부분은 다 인터넷에서 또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까요? 예, 탑셰프. 정말 탑셰프가 대한민국에 들어옴으로써 진짜 다이어트 시장에 돌풍이 불었죠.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하지만 탑셰프를 그냥 비만에 관여한 거, 식욕억제제, 그리고 다이어트제 이렇게 하면 과소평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탑셰프는 호르몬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우리 몸에 호르몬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 때문에 장기적으로 드시면 우리 건강에 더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드링크, 우리가 기초 삼성으로 우리 기초 삼성의 리스토레이트로 매일매일 생기는 이런 나쁜 거, 독소들을 이렇게 몸에서 배출하고 있지만 디드링크로 우리 장기 구석구석에 있는 그 독소까지 우리 몸에서 배출하게끔 만들기 때문에 디드링크는 정말 신진대사를 더 원활하게 해주고 간과 모든 내장들을 더 건강하게 해주는 너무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뷰티를 제가 또 좀 더 알아봤어요. 뷰티 콜라겐. 콜라겐은 이거 펩티드죠. 마시는 펩티드입니다. 콜라겐은. 콜라겐 펩티드는 콜라겐 전구물질입니다. 콜라겐을 만들 때 얘가 필요하다는 거죠. 콜라겐은 인체의 결합 조직을 구성하는 것인데, 다시 말해 인체의 모든 조직을 지지하고 연결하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단백질입니다. 우리 몸은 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그 지지, 보호, 충전시켜주고 영양 공급도 해주는 등 다양한 역할을 해요. 여기 콜라겐이. 때문에 제가 알아보니까 콜라겐이 뼛속에 3분의 1이 들어있고요. 또 연골의 주성분이고 인대, 점막 조직, 정말 우리 장기 내부까지 콜라겐이 없는 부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콜라겐은 또 나이 들면서 자연적으로 생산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필히 꼭 많이 잘 드셔야 돼요. 그리고 수콜라겐이기 때문에 우리 인체와 너무 흡사해요. 그리고 NTC 기반으로 흡수 생체 이용률을 엄청 높였지요. 예. 마지막 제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상. 뮤노겐.
뮤노겐은 여기 기적의 분자라고 적혔어요. 기적의 분자라는 것은 뮤노겐이 기적의 분자가 아니라 산화질소를 생산하는 제품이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1998년에 노벨 의학상을 받았죠. 이 산화질소가 심혈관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 PM을 드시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해요. 확장하기 때문에 혈압이 조절되겠지요. 그리고 이 병원체를 파괴하는 성분이 있어서 면역 기능에 도움이 되고 또 신경 전달에 관여를 해서 뇌에서 신경을 전달하는 데 작용을 해요. 그리고 여기 L-아르기닌이 성장 호르몬이기 때문에 우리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들도 너무 좋지요. 그래서 저는 이 뮤노겐은 하루에 4알씩 먹어요. 다들 젊어졌다고 해요. 아, 성장 호르몬이 들어있기 때문에 젊어졌구나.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좋은 제품이 너무 많은데요. 듀오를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듀오. 듀오 제품인데요. 듀오는 말 그대로 두 가지 제품을 합친 거지요. 근데 오메가3와 큐텐을 따로따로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드시면 더 간편하고 두 가지 제품을 같이 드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메가3가 너무 중요하지만 진짜 대한민국 사람 오메가3 3명 중에 1명은 다 먹고 있는 걸, 드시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오메가3는 엄마 뱃속에부터 필요해요. 왜냐하면 두뇌 기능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뇌 건강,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현대인들의 생활 속에서 오메가3를 섭취하는 기회가 너무 적어요. 거의 오메가6가 많거든요. 근데 오메가6와 오메가3의 비율이 10대 1이나 심지어 20대 1이 된대요. 근데 가장 적합한 비율은 4대 1 내지 1대 1이에요. 때문에 오메가3는 꼭 식품의 외부에서 드셔줘야 되고요. 큐텐은 또 비타민처럼 조효소 역할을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몸에 에너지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하고 두뇌와 심장 건강에도 너무 좋아요. 그런데 큐텐도 나이 들면서 점점 생성이 안 돼요. 35세부터 큐텐을 꼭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많은데 우리 보통 사람들은 보통 몇 살까지 살까요? 제가 이 책자에서 이 마지막 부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120세. 100세 시대라고는 알 수 있었는데 120세. 누가 그러더라고요. 재수가 없으면 120세까지 산다고요. 근데 골골하게 살면 안 되잖아요. 근데 PM 제품을 그리고 PM 사업을 정말, 정말 잘 선택했다고 들어요. 추가 소득이 있고 그다음에 시간 자유, 경제 자유, 그리고 유산 상속까지 되기 때문에 든든한 120세도 정말 용감하게 맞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공유는 여기까지 하고 다른 분에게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